네, 오늘 말씀 우리가 같이 보죠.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주보에 보시면 거기에 이제 제가 이천이십이 년 표를 적어놨습니다. 나의 영혼이 잘되어 남에게 행복을 선물하자. 좀 길어요. 그런데 의미를 우리가 잘 새겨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듣고 나시면 아, 이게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표 시작. 나의 영혼이 잘 되어 남에게 행복을 선물하자. 네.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이 표로 시작을 하는 해고요. 우리의 여생에 이 말씀이 더 이루어져서 많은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을 행복하게 채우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잘 되어 남에게 행복을 선물하자. 네. 자, 나의 영혼이 잘 된다. 물론 좋은 뜻인데 조금 이 말을 이렇게 달리 하면 사람이 자기를 챙기고 자기만 사랑하고 뭐 이런 거는 이기적이라고 얘기하죠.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남을 챙겨줘야 되는데 왜 내가 먼저 잘 되고 내가 먼저 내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일들이 잘 돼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경에서 매우 큰 지혜를 가르쳐주는 것이 있는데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가장 이타적인 경우가 있어요. 자기를 사랑하는데 그게 이기적이 아니고 가장 이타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은 누가 사는 날에 또 누가 몇 년을 사는 동안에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한 사람의 인생인데, 그런데 그 사람의 사는 날 동안은 뭐 여호와를 경외하였더라, 사람들이 악에서 떠나였더라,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바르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주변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뭐 그 사람이 크게 누구를 돌보았다, 뭐 구제를 했다, 뭐 이런 기록이 없어도 그 사람의 사는 날 동안에 주변이 평안하였더라 하는 말씀을 이 뭐 성경 외에 하나님의 성도에게도 또 평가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것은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자신이라는 것은 특별히 오늘 말씀과 연결시키면 자기의 영혼이죠. 자기의 영혼을 잘 돌보는 사람의 주변이 너무나도 행복하더라. 너무나도 평온하더라. 이거는 십 계명이 적시하고 있는 바예요. 십 계명. 우리 십 계명 다 아시잖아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특별히 나오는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거기 우상과 관련해서 그게 뭐 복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너를 위하여라는 말로 시작하는 십 계명의 내용이 있어요. 너를 위하여.
자, 들어보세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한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서 무슨 일을 했느냐에 따라서 가족에게 비극이 올 수도 있고 천대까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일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한 개인의 삶이 많은 사람의 삶을 행복하게 해준다는 것이 십계명 말씀에 여기에 적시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 이 영혼을 돌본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오늘 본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면 짧은 말씀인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범사가요, 주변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주변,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너의 주변이 잘 되고, 나의 자녀, 내가 속해 있는 모임, 아니면 뭐 내가 일하는 직장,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잘 되고, 그리고는 너의 건강도 아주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지요. 만약에 이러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뭔가 문제가 생긴다. 뭐 가족 간에 문제가 생기고 뭐 다니는 직장에 문제가 생기고, 그것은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걸까요? 하나님의 사인인데 너의 영혼을 돌아보라 하는 그런 사인이에요. 너의 영혼을 돌아보아라. 그런데 아무리 돌아보아도 아니 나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 이런 어려운 일이 생겨요. 또 생겼어요. 뭐 욥과 같은 그러한 고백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영혼을 평소에 잘 돌본 사람들은 그런 일이 생길 때 반드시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자기 영혼을 돌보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사실이 있어요. 뭐냐면, 야, 그 영혼도, 그 사람도, 너를 어렵게 하는 그 사람도 영혼이 잘 안 돼서 그런 일을 벌이는 거야. 그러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뭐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떻고, 뭐 그 사람이 뭐 벌이는 무슨 여러 가지 나쁜 일들이 어떻고, 뭐 그런 거 뭐 다 따질 수 있어요. 따질 수 있는데 그 중심에 뭐냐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 영혼이 죽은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까닭 없는 일을 당하는 그 상황에 있을지라도 문제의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면 영혼에 있다는 거예요. 영혼에.
그리고 우리 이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게 사실 남을 위한 기도거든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사랑하는 자를 위한 기도예요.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물론 여기에는 이 기도를 해주는 대상이 진리 안에서 잘 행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진리 안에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아예 그냥 진리를 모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대해서 행동을 고쳐주세요. 세상 사람들 행동 고쳐봐야 거기서 거기지요. 뭐가 어떻게 달라지겠어요? 그런 사람들 향해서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 아, 하나님 나 뭔, 기, 뭔 기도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 원수는 미워 죽겠어. 나 그, 그 사람 얼굴도 꼴도 보기 싫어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할 때 가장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뭐예요? 그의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아니면 하나님을 아는데 좀 헛되게 이렇게 사는 사람은 그의 영혼이 잘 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가 우리에게는 사실은 우리 입에서 항상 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혼이 잘 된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영혼이 잘 된다. 어, 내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해. 그런데 그냥 잘 되기를 원하는데 뭘 어떻게 해야만 이 영혼이 잘 되는지를 모르면 이게 뭐 이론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로 이론으로 불과한 진리를 말씀하신 일이 없습니다. 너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분명한 지시를 여러 성경에 남겨주셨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분명하게 몇 군데 이렇게 우리가 찾아보면은 그 길을 알 수 있게끔 해주셨다는 거예요. 자, 나의 영혼이 잘 되는 것, 그것을 잠언 십구 장 말씀에서 한번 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언 십구 장 팔 절의 말씀. 이게 참 중요한 것일수록 복잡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일수록 하나님이 굉장히 분명한 말씀으로 남겨놓으셨습니다. 자, 잠언 십구 장 팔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이제 복은 따라오는 거고요. 순서로 보게 되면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 돼야 돼요. 그 영혼을 잘 돌보는 거예요. 자기 영혼을 잘, 아, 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지켜가는 거예요. 그게 누구에, 누구에게 그런 일이 생긴다고요? 지혜를 얻는 자에게. 지혜를 얻는 자에게.
이 지혜를 얻는 거. 그러니까 또 이제 또 다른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지혜를 어떻게 얻어요? 이제 질문을 던지죠. 근데 어떤 사람이 아, 그거는 책을 많이 읽으면은 지혜를 얻을 수 있어요. 혹은 책을 많이 읽으면 지혜를 얻을 수 있나요? 이게 니고데모 같은 질, 질문이에요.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면 거듭날 수 있습니까? 똑같은 질문이죠. 지혜를 얻는 거 어떻게 얻어요? 책 많이 얻으면 얻어요? 그 엉뚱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는 예수님이 예? 야, 성령과 물로 거듭나지 않으면 거듭날 수가 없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런 대답이 성경 안에 있습니다. 잠언이 왜 기록됐게요? 잠언이 일 장 이 절을 보세요. 잠언 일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기 위해 지어졌다. 이 잠언의 말씀을 지혜를 위해서 기록해 주셨다는 거예요. 지혜를 얻을 때 물론 성경 전체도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지만 말씀을 한 군데 다 모아서 잠언에다가 다 이렇게 집약해 갖고 이것을 기록해 준 이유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너무 복잡해요. 아우, 잠언은요, 뭘 읽어도 뭔 뜻인지를 몰라요. 이제 이런 반응을 사람들이 보이기가 쉽거든요. 그러면 복잡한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섞어놨을까? 여기 있는 게 저기 있는 것도 나 같기도 하고 저기 있는 게 여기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앞에 읽은 것이 뒤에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잠언이. 하나님은 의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지혜는 쑥 읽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빨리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말씀이 잠언 팔 장에 있지요. 잠언 팔 장에 한번 가보세요. 잠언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 이게 이제 지혜를 얻는 길이에요. 지혜를 얻는 길. 잠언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곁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그렇죠? 여기 날마다라는 말이 핵심이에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찾아가서 들어야 됩니다. 듣는 것으로 끝이 아니죠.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라고 했는데 이 기다리며라는 뜻이 워치라는 뜻이에요. 관찰한다는 뜻입니다. 관찰한다. 뒤에 세 번째 기다림이 또 나오죠. 그때의 기다림이 진짜 기다림이에요. 그러니까 듣고 관찰하고 그리고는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 기다림에는 기도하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날마다예요. 날마다 하나님께 찾아가서 듣고 관찰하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깨달음을 기다리는 거. 이게 이제 날마다 되어질 때 얻는다 그랬습니다. 여기 얻는다라고 할 때 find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find 뭐예요? 발견하다. 나를 발견할 것이다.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뭐라고 번역했냐면 fails to find예요. 발견하는 걸 실패한다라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지혜를 얻는 거, 지혜를 잃는 것을 왜 발견하다라는 말로 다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지혜를 감춰 두셨다는 거예요. 잠언이 복잡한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밭에 보화를 감추듯이 지혜를 이 말씀 안에 감춰 두셨습니다. 감춰두은 것을 그냥 겉핥기로는 못 발견하는 거예요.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을 아무리 읽어봐요. 그냥 쭉 읽고 쭉 읽고 끝내버리면 아무것도 본 게 없는 거예요. 발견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날마다라는 것을 강조하시고 듣고 관찰하고 기다려라 말씀하시죠. 그렇게 해야 그 영혼을 위해서 얻는 지혜가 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자, 그러면 또 이런 실수를 범할 수가 있어요. 자, 들었어요? 관찰했어요? 오, 발견했어요. 깨달았어요. 모든 참 비밀이 다 깨어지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점검해야 됩니다. 도대체 그 사람이 발견했다고 하는 그 지혜가 진짜 하나님이 감추어 놓은 지혜인지 아니면 자기가 뭐 엉뚱하게 해석해서 발견한 지혜인지 이거를 우리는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자, 점검을 한다고 할 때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으로 한번 가보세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또 삼 절, 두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에 있죠. 우리 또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지혜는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다 감춰 놓으셨어요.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할 때의 지혜도 같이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사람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 이야기예요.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스도를 알 때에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도 발견하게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 갖는 성격이에요. 사도 바울이 왜 모든 것을 배설물 여기고 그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고상하게 여겼을까? 그거는 그 따라오는 결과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앞에 골로새서 말씀 앞에가 빌립보서인데 거기 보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려 함이라. 그러죠. 그리스도를 얻어야 내가 발견되지. 그리스도를 얻지도 않고 어떻게 직접 나에 대한 적용으로 돌아가냐고요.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얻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작업이고 그 말씀 앞에 내가 섰을 때 가장 먼저 바라봐야 될 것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를 바라보자. 그리스도에 대한 것을 바라볼 때 야, 거기서 지혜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는 그 안에서 나를 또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여태까지는 열심으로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고 다 자기를 위한 거였어요. 다 자기. 성경이 도덕을 가르치는 줄 알았다고요. 그런데 도덕을 가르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가르치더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내가 옳다고 얘기했던 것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얻고 나도 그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이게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영혼이. 그 영혼이 잘 돼야 나의 주변이 행복하고요. 결국은 혜택은 뭐로 돌아간다고요? 건강으로 돌아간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몸을 몸 자체로 예? 돌보려는 것은요, 죽은 사람에게 화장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아름답게는 뭐 보이겠지만 죽은 사람 화장한 게 뭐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했듯이 영혼이 없는 몸은 죽은 몸이에요. 영혼을 돌보지 않는 몸을 돌보는 것은 죽은 몸을 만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우선순위가 영혼이 아닐 때 건강을 아무리 돌봐봐야 그 건강이 뭐 얼마나 우리에게 건강함으로 찾아오겠습니까? 더 약해지고 더 비리비리해지는 그러한 삶으로 가겠지요. 지혜가 양약이다라는 말도 성경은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그 근본인 여호와의 경외가 우리에게 있으면 잠언 삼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과 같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다 연결되잖아요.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란다 하는 모든 것이 지혜로 다 깨어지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세상을 아무리 좋게 만들어서 내가 잘 되려고 한들 그 세상이 좋게 되겠습니까? 어느 세월에 세상을 좋게 만들어서 내가 잘 되겠어요? 역사상으로 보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좋은 세상에서 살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로마의 폭정에 시달렸고 중세시대의 그 참 오히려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그 종교로 인해서 핍박을 많이 받고 화형도 당하고 그랬습니다. 지금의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중국, 뭐 이슬람, 거기에 그리스도인들이 뭐 좋은 환경에 삽니까? 그걸 어느 세월에 바꿔요? 이슬람을 그리스도 기독교 나라로 바꿔서 내가 잘 될 수 있어요? 그런 일이 어디에 생기겠습니까? 세상의 변화는 내 영혼이 변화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잘됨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가족 다 고쳐놓고 잘 살기를 바라는 거, 이거는, 이거는 시간 낭비예요. 그렇게 되지도 않아요. 그러나 내가 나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 영혼을 잘 돌볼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요한 삼서의 말씀과 같이 그 영혼을 위해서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란다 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서 내가 그 영혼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할 때 그 사람의 범사에 내가 있잖아요. 그럼 그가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고 할 것이냐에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이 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면 우리의 주변이 행복하게 된다는 이 사실. 이제 일월 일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코앞에 있죠. 그 일월 일일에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뭐겠어요? 날마다라고 할 때 뭘 해야 됩니까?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투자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문설주 앞에, 집 앞에 나아가서 날마다 날마다 예, 듣고 기다리고 기다릴 것처럼 그 삶을 우리가 정착시켜야 돼요. 우리 삶에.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이 나의 주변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할 뿐만 아니라 나의 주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행복을 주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혜이신 그리스도 우리 안에 와 계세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와 계시는 그리스도를 얼마나 발견하는 기쁨으로 살고 있는가 할 때 그 발견의 기쁨은 바로 말씀이신 성경, 말씀이신 예수님이 또한 보이는 이 성경 안에 우리가 충만하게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내 영혼을 사랑하는 자 말씀을 사랑해야 되고, 내 영혼이 잘 되길 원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찾아가서 말씀이 주시는 지혜를 깨닫고 발견해야 되고, 그 발견하는 곳에 그리스도를 먼저 우리가 알아가야 되고, 그걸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축복, 이러한 지혜와 함께 동행하는 이천이십이 년의 삶, 우리 성도님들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육체도 지으셨지만 그러나 우리의 영혼에 주님의 영을 두시고 우리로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산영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에 우선을 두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참 젊었을 때는 잘 깨닫지 못하고 또 영으로 어렸을 때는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여서 우리들의 삶의 주변 환경을 바꾸고 또 내 몸에 참 여러 가지 외, 외모를 바꿔야만 내 삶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국은 하나님 말씀이, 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지혜를 얻어야 되고 영혼을 잘 돌봐야 되고 그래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우리 교회의 모든 젊은 성도들에게 정말 각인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많은 세월을 보내왔던 그런 아버지 우리 어른 세대들도 이 말씀을 잘 새겨들어서 이제 이후로 우리 모두가 어떠한 영혼들이라도 어렸을, 어렸었든지 성숙하게 하셨든지 간에 다 날마다 주님께로 찾아 나갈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을 듣고 관찰하고 그리고 기다림으로 기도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혜를 가지고 자신을 발견해가는 이천이십이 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지난 세월은 다 지나간 것이요 이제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믿사오니 우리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지혜를 가지고 동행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